하루 1분 사자성어 설상가상. 설상가상은 눈 위에 서리가 내린다는 뜻으로 한 가지 어려움에 또 다른 어려움이 겹쳐지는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는 어려움이 누적되어 상황이 더욱 악화됨을 나타냅니다. 설상가상은 우리 삶에서 비일비재하게 목격됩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건강 문제까지 발생하는 경우, 직장에서의 문제에 개인적인 문제까지 겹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오더라도 우리는 오늘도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반드시 찾고 말 것입니다. 설상가상의 상황은 종종 우리의 인내와 회복력을 시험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설상가상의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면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찾는 데 집중하시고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침 1분 사자성어.